예은김입니다. 오늘은 제가 물풀 없이 만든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저번에 액괴를 만들었었는데요. 성공을 했어요. 근데 오늘은 물풀, 어, 물풀이 없이 만드는 거라 좀 떨리게 해요. 그래서 제가 완성된 작품을 만들어 왔어요. 짠! 이거 자꾸 찢어져 가지고요. 짠! 그래서 이거 물풀 없이 만든 건데요. 찢어지는 액괴로 만들었어요. 짠! 자, 일단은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이제 준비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진짜 액괴, 아이클레이, 물, 이를 준비해주세요. 빈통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자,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빈통과 나무 막대기를 준비해주세요. 여기에다 물을 부어줄게요. 이만큼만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를 넣어줄게요. 아이클레이를 넣어줄게요. 그래서 그대로 오려주세요. 그 다음에 잘 안 올려지면 전자레인지로 데펴서, 아니, 전자레인지로 녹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는 십오 초로 돌려주세요. 고고싱! 했어요. 쭉. 짠. 그래서 계속 이렇게 저어줄게요. 신기하다. 음. 자, 여기에다가 저어줬으면 소다를 넣어볼까요? 소다. 소다가 여기 있다. 자, 이 소다를 넣어볼게요. 소다를 안 나오지 왜? 됐다. 이만큼 넣어줄게요. 이만큼 넣어줄게요. 여기 하얀색. 그러면 이제 섞어줄게요. 이렇게 섞어주고 다 하면 이거를 빼내주세요. 짠. 우와, 클레이 같아요. 그래서 이게 완성된 게 아니에요. 자, 이거를 계속 섞어주세요. 짠, 짠, 짠. 자, 됐다.
더 크게 하고 싶으면 다시로, 다시 여기에다 넣어서 클레이를 조금만 더 넣으시면 됩니다. 넣으시고, 음, 많이 이만큼만 넣으시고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물을 두 번 뿌려주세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십오 분 더 돌려주세요. 네, 됐습니다. 손 잘 묻었다. 자, 그대로 이렇게 섞어주세요. 자, 섞어준 다음에 소다를 한 번만 더 넣어줄게요. 소다를 자, 자, 이만큼 넣어줄게요. 섞어줄게요. 죄송합니다. 아까 저희 엄마가 좀 모르셔. 자, 이렇게 섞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빼주세요. 클레이 같아요, 이거. 그 다음에 통을 치워주시고 이것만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아이클레이 같아요. 자, 이제 끝이 아닙니다. 자, 여기에다가 자, 여기 통을 이거를 이만큼 뜯어서 이만큼 뜯어가지고 여기에다가 넣으세요. 넣어서 이 진짜 액괴를 넣을 겁니다. 진짜 액괴를 한 이 정도 더 넣겠습니다. 이 남은 거는 여기다가 다시 투하시켜주세요. 우와. 자, 이대로 저어주고 전자레인지에 십오 초 더 돌려주세요. 아, 이렇게 됐습니다. 그거를 저어줄게요, 손으로. 젓가락으로, 이걸로 막대기로 저어줄게요. 계속. 색은 안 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소다를 넣을게요. 이렇게 하면 발라래.
이거를 계속 계속 저어주세요. 음, 자, 아직 입니다. 이걸 꺼내서 계속 주물럭 하다가 클레이를 더 넣어줄게요. 클레이를 조금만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클레이가 부족한 것 같아요. 넣어서 주물러줄게요. 음. 자, 그래서 완성! 짠! 완성이에요! 습니다. 오. 자, 완성된 거랑 색깔이 틀려요. 느낌은 이게 더 좋고요. 오. 흐르는 건 이게 더 빠를 거예요. 흐르는 거는 둘 다 마찬가지니까. 짠, 이게 흘러요. 흘러요. 이게. 이거는 금방 만들어서 잘 안 흘러가지고요. 짠! 그러면 액괴 만들기 성공! 와!